안녕하세요. 종로상가닷컴 대표 안영옥입니다. 어, 저희 종로상가닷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많은 분들이 <laughs> 들어오지는 않으시지만 앞으로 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종로상가닷컴이 되기 위해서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정말 열심히 버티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 업계 많이 어렵고 또 여러분들도 다 많이 어려우시죠? 네, 이 어려울 때 음, 기왕 선물하는 거 어, 어차피 선물은 사야 되잖아요. 생일 선물, 기념일, 그냥 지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어, 이렇게 가, 값어치 있는, 남길 수 있는, 어려울 때 돈도 되는 이런 주얼리가 투자도 되고 좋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종로상가닷컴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시면 어, 정말 금으로 된 또는 실버로 된 모든 제품들을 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친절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게시판에서 문의를 주셨어요. 지난 시간에 엘리자베스 코인 십팔 케이 목걸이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엘리자베스 코인 반지도 보고 싶다고, 이제 요즘 비대면 시대니까 못 나가시니까 그래서 제가 어, 조금 다른 이제 볼드한 느낌의 엘리자베스 코인 반지를 가지고 나왔어요. 어, 엘리자베스 코인 반지 시리즈 목걸이 이 요 시리즈는 어, 아주 명품 느낌이 나고 오래오래 사랑받고 대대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선물로 줄 때 뭘 할까 고민된다면 이렇게 호불호가 없고 누구나 좋아하는 이런 디자인을 선물하시는 것도 또 센스 있는 선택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가지고 온 요 엘리자베스 코인 모티브 반지는 오늘 좀 볼드한 거예요. 십사 케이 옐로우 골드예요. 저는 이렇게 코인 반지나 코인 목걸이는 옐로우 골드가 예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물론 핑크 골드도 예쁜데 코인은 왠지 옐로우인 것 같아. 왠지 금빨 나고 금색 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시중에서 이게 한 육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오늘은 초초초초 특가로 제가 사십오만 원에 드릴게요. 자, 이 반지는 거의 두 돈이 훨씬 넘어가고요. 이렇게, 음, 이렇게 매듭을 지은 것 같은 옆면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코인도 굉장히 볼륨감 있죠? 두껍고, 자, 오랫동안 사랑받고, 이건 뒷면이에요. 뒷면도 이렇게 요 안쪽도 요 뒷면 요 모양처럼 그대로 암마금이 되어 있어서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반지는 꼈다 뺐다 할 때 이 착용하는 느낌도 좋아야 되고 편안해야 돼요. 두껍지만 볼드한 반지지만 착용감이 좋고 편안하기 때문에 내가 하고 나가면서도 어, 편하지 않으면 이렇게 못 끼잖아요. 이거 패션 반지예요. 그래서 이제 요 엘리자베스 코인 요 모티브로 한, 엘리자베스 코인을 모티브로 한 반지는 지금 요거는 이렇게 두껍게 두 줄로 되어 있지만 한 줄로도 나오고요. 그냥 민자 줄로도 요 코인이 올라가 있기도 하고요. 요거는 좀 이렇게 두꺼운 편이에요. 두께가 보시면 굉장히 볼륨감 있죠? 럭셔리한 반지죠. 그런데 더 얇게 나오기도 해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yellow gold, 십사 케이 yellow gold, 엘리자베스 코인, 엘리자베스 여왕 코인 목걸이에요. 코인 반지예요. 음, 그래서 자세히 이렇게 제품을 보시고 싶으시면 저희 게시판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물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자, 보셨나요? 음. 그래서 이 엘리자베스 코인 목걸이, 이 모티브로 한 목, 아, 목걸이나 반지, 귀걸이도 있어요. 팔찌도 있고 발찌도 있고. 근데 이거는 어, 정말 오래 진짜 몇십 년 동안 사랑받고 있고, 또 해외 외국에서도 굉장히 그 이렇게 제품들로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고, 또 대대로 물려주기도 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초초초 특가는 사십오만 원이고요. 시중에서는 어, 이 가격에 이런 반지를 구입하실 수 없어요. 어, 많은 분들에게 드리지는 못하지만 오늘 방송 보시고 또 필요하셨던 분들이 이 가격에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좋은 가격으로 저희 종로상가닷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가 어려운 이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좋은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코로나 시국을 함께 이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도 열심히 힘내서 일하겠습니다. 그럼 또 뵐게요, 내일. 안녕.